악녀, 본명 이예은, 94년생. 2014년부터 인터넷 방송을 시작한 2세대 원로 방송인이자 현재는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매운맛 스트리머. 활동명 악녀는 본명인 이예은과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사실 스트리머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활동명은 들었을 때 특징을 알 수 있지만 지었을 당시 떠올랐던 단어가 악녀여서 만들었다고 하며 닉네임 때문인지 실제 성격을 반영한 게 아니냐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이 컴퓨터 학원을 운영하신 덕분에 남들보다 일찍 게임을 접했던 악녀는 중학생 때 친구가 알려주면서 아프리카TV의 존재를 알게 되고 평소에도 친구들과 게임하다 보면 리액션이 좋다 보니 친구들은 악녀에게 아프리카TV로 방송해보라고 권유했다고 합니다. 친구들 포함 당시 시청자 20명 정도로 시작했던 그녀의 방송은 항상 높은 텐션에 리액션도 좋다 보니 대부분 밝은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아프리카 방송 초창기 시절 주로 월드 오브 탱크나 배틀필드 시리즈를 주 컨텐츠로 삼았으며 실제로 밀리터리 덕후에서 게임에 등장하는 탱크 종류도 모두 외웠을 정도였습니다. 당시 여성 BJ 하면 토크캠방이 주류였던지라 나름 레어한 입지를 가졌던 악녀는 아재 시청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편이었고 여기에 평균 시청자 100명을 웃돌 정도였지만 고정 팬인데다 주로 악녀를 귀여워하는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훈수하는 사람들이 많기도 하고 취미로 방송하다 보니 조금만 열받아도 빡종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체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과거 일과 방송을 병행하던 시절 출근, 일, 퇴근, 운동, 집, 방송, 편집, 롤 일반인이 하기에는 감당이 안 될 정도의 스케줄을 모두 하루에 소화해냈고 실제로 악녀 본인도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살았던 기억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완전히 스트리머로 정착해서인지 그때의 생활은 불가능하다고 말하지만 그래도 이런 체력을 가진 덕분에 투보가 실제로 악녀를 처음 봤을 때 어깨가 넓어서 상당히 놀랐다고 합니다. 그림을 잘 그립니다. 중학교 때부터 그리기 시작했고 관심 분야에 엄청난 집중력을 보이다 보니 결과적으로 미대를 졸업할 정도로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고 과거 트수들과 함께하는 픽셀 페인터 컨텐츠에서도 독보적인 실력을 보여줍니다.
역시 인어라 함은 약간 요런 색깔의 이제 머리카락과 비늘은 약간 유후.
하지만 정작 그림에 빠져든 계기는 우연히 본 광고 디자인을 보고 비슷한 걸 해보고 싶다는 단순한 관심이었다고 합니다. 악녀의 본명은 이예은입니다. 일반적으로 스트리머라면 실수를 제외하고도 본명을 밝히는 걸 꺼리는 경우가 많은 편인데 악녀의 경우는 조금 특별합니다. 방송 시간을 제외하고도 혼자 게임할 때면 스스로 본명을 부르는 일명 3인칭 화법을 할 때가 많은 편인데 방송에서도 이런 모습이 자주 나오다 보니 시청자와 주변 지인들이 자연스럽게 알게 됐다고 합니다. 현실판 드렉스, 드웨인 존슨이라고 불릴 정도로 호탕한 웃음소리와 거친 입담으로 유명한 편으로 현실에서도 어느 정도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범상치 않은 삶을 살아와서인지 나름 센 누나, 악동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악녀를 오프라인으로 본 사람들이 말하길 이렇게까지 고민을 잘 들어줄 수 있구나 싶을 정도로 친절하다고 말하며 정이 많아 한 번 알면 오랜 인연을 이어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팬덤명은 호구단입니다. 이 호구가 아니고 호쾌한 구독자의 줄임말이며 원래는 고추단이라는 팬덤명을 쓰려고 했지만 이미 있던 이름이라 고추단단으로 변경.
원래는 고추단단. <laughs> 아니. 원래는 고추단이었는데 이게 고추단이 있더라고. 그래서
고추단? 그래서 고추단단 했다고?
네.
대단한 새끼.
<laughs>
어딘가 민망했는지 호구단으로 최종 변경됐으며 여담으로 과거 악녀의 롤 닉네임은 내 이름 김고추였습니다. 인터넷 방송계의 유재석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상당한 마당발입니다. 어지간한 트위치 인기 방송인들은 악녀를 알거나 합방을 해봤을 정도로 인맥이 넓은 편이며 그 중에서도 제넌과 투보, 초갈듀오라고 불리는 템템버린과는 환장의 케미를 자랑합니다. 한 에피소드로 과거 제넌, 투보, 악녀 셋이서 자주 만나 놀던 시기가 있었는데 한 번은 술집에서 병을 옮기다가 의도치 않게 투보의 뚝배기를 쳤다고 하며 다행히 상처는 없었다고 합니다. 현재 악녀 방송의 메인 아이콘이자 정체성으로 색드립으로 방송을 한 계기는 따로 없고 지금까지의 방송 경력, 합방을 통해 여러 컨텐츠를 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나왔다고 합니다. 당연히 방송의 아이콘인 만큼 어느 정도 후방주의가 필요한데 하루는 트수가 색드립 때문에 사람들 근처에서 보기 민망하다고 하자 찌찌파티, 고추파티라고 소리 지르는 바람에 트수는 결국 매장당했습니다. 이런 색드립과 별개로 털털한 성격 역시 악녀를 대표하는 정체성 중 하나로 그에 걸맞게 악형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으며 타 스트리머들은 유독 악녀를 남자 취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뉴요커였습니다. 미대 재학 시절 잠시나마 뉴욕에서 유학을 다녀왔지만 그 기간이 짧아 악녀는 어학연수라고 부릅니다. 악녀하면 먹부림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영상으로 유학 당시 음식이 너무 맛있었던 나머지 쉑쉑버거 본점에서 처음 먹어보고 이후 매일같이 방문, 썰을 풀면서 당시 먹었던 음식으로 길을 외우고 찾는 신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대형마켓 몇 층의 음식이 맛있었고 여기에 디테일한 맛의 표현 포함, 궁극적으로 쉑쉑버거를 기준으로 자신의 기숙사를 찾는 둥 가보지 않은 사람들도 가보고 싶게 만드는 마력을 만들어냅니다. 여담으로 미대 재학 시절에 다녀서인지 누드 크로키도 상당수 그렸다고 합니다. 목소리 페티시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취향이 확실한 편으로 그 중에서도 부드럽고 중저음을 가진 사람을 좋아합니다. 특히 롤에서 진을 연기한 표영재 성우의 목소리,
드디어 막이 오르는군. 영감이 떠오른다. 죽일 목적이었으면 심장을 쐈어야지, 케이틀린.
스트리머 중에선 핑맨의 목소리를 좋아하는 편으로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한 몇 달을 괴로워했어요. 진짜 이게 가위 계속 눌리고 악몽 꾸고 이상한.
이렇듯 목소리가 좋은 것만으로도 허들이 상당히 내려간다고 합니다. 악녀가 말하는 가장 기억에 남는 팬은 현재 방송 매니저, 그리고 자신의 모든 오프라인 행사에 참여해서 사인을 받아간 팬이라고 합니다. 8년의 방송 시간 동안 악녀와 가장 많은 접점이 있기도 하고 지금도 꾸준히 방송을 봐주는지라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자신을 봐주는 모든 시청자와 팬들과 앞으로 쭉 함께하고 싶다고 합니다. 악녀의 MBTI는 INFP입니다. 전 세계의 인구의 4%만 해당하는 나름 희귀한 유형으로 자신을 희생하여 주변을 더 밝히는 타입이며 이해심이 많고 적응력이 뛰어나 주변인들에게 인성 측면에서 상당히 인기가 좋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유명인으로는 연예인은 강호동, 김희철이 있으며 같은 스트리머로는 강지, 마젠타, 연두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원조 매운맛 스트리머 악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항상 여러분에게 여러 인물을 알려주는 유튜버 공시생 J군이었습니다.